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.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.
아멘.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또 시편 팔십구 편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진짜 하나님이 해고 빛이신가요? 그런 건 아니겠죠. 그러나 왜 하나님을 해라고 얘기를 하셨고 하나님을 빛이라고 얘기를 하셨나? 또한 그 예수님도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빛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. 그럼 왜 하나님과 예수님이 왜 빛이신가? 이것은 뭐냐면은 뭔가 이 빛을 드러내고 어, 환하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하신 거겠죠. 자, 우리 그 일례로 사월 초파일이 되게 되면은 절에서 어떤 일을 하죠?
등달기.
예, 등을 밝히죠. 지금은 옛날 같지 않고 이 길에 나와서 길에다가도 멀리까지도 이렇게 쭉 등들을 달더라고요. 그 등의 의미를 여러분들 좀 생각해 보셨어요?
빛.
음.
비치는 거. 빛.
왜냐하면은 한마디로 해서 그것도 어두, 어둡기 때문에 등을 밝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 절에서 그 하시는 그 스님들이 하시는 그, 그 의미는 우리가 이 기독교에서 하나님이나 예수님이 주신 의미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가 있어요. 왜 그런가 하면 그분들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어둠을 밝히겠다 이런, 이런 의미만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빛이라고 얘기하시고 세상에 빛을 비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주위에 우리 이 육적인 환경 이것만, 이것뿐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이 마음을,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고 또 무지했던 것을 깨우쳐 주시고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.
아멘.
근데 우리가 볼 때에 길에다가 아무리 그 등을 많이 밝힌다 하더라도 지금으로 보면은 그 뭐라 그래, 가로등 하나만도 못하죠, 밝기가. 그런 거예요, 따지고 보면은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보게 되면 별 의미가 없는 건데, 이 등의 의미, 우리가 오늘 이, 그 이 성경에서 이 빛과 어둠을 얘기하는 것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빛이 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둠이 뭐냐, 요거를 이제 알아보자는 얘기입니다. 자, 우리 요한일서 사, 일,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같이 한번 읽죠. 시작.
그 말씀 안에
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예. 아까 그 하나님께서는 빛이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또 여기서 뭐냐면은 요한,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서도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랬어요. 그 말씀 안에 하면은